6년의 기다림, 고귀한 6년근 홍삼의 기운을 정성껏 담았습니다. 엄격한 선별, 그리고 장인의 손길이 더해집니다. GMP 인증, 안정성과 유효성을 보장하는 기준, 철저한 관리를 통해 생산됩니다. 건강기능식품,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기능성과 안정성에 대해 관리를 받습니다. 명품의 조건, 6년근 홍삼과 좋은 재료를 엄선, 처음부터 끝까지 정성을 담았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정직한 원료에 정성만을 더했습니다. 끝까지 책임지는 고려인삼유통, 수매부터 유통까지 소비자들의 현명한 선택. 홍삼은 역시 고려인삼유통. 소중한 가족, 감사한 분들께 마음을 전해보세요. 건강을 선물하세요.